드디어 도착하셨습니다. 라임이의 총괄평가 결과지가. 라임아, 오늘 방학날이잖아. 이제 오늘만 가면 학교 안 가는데 너 총괄평가 본 거 그거 결과지가 왜 안 오지?
맞아, 깜빡했어.
그치?
응.
오늘 안 가져오면 이제 너가 약속된 게임 10시간을 받을 수가 없어.
95점을 넘으면 10시간, 90점 넘으면 5시간, 85점 넘으면 3시간, 80점 넘으면 1시간. 어때?
진짜? 그렇게 간다고?
이 정도면 뭐 싹 가능.
이 정도 개꿀인데?
개꿀이지?
예, 개꿀, 개꿀 진짜.
그치? 대신에 60점을 못 넘으면 학원 고. 알겠지? <laughs> 아니야, 60점이야, 60점이야.
자, 딜 됐어? 딜 성립? 자, 둘이 악수하세요 이제.
자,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오늘 담임 선생님께 말씀드려가지고 총괄평가 결과 달라고 하면 돼. 다른 친구들은 저번 주에 다 받았는데 우리는 저번 주에 제주도 갔다 오니라고 라임이만 지금 못 받은 상황인 거잖아. 그러니까 오늘 꼭 까먹지 말고 꼭 받아와야 돼. 알았지? 만약에 오늘 못 받아오면 너 그거 10시간 날아가는 거다.
좋은 방법이 있다.
뭐? 왜? 아, 라임이가 제주도 그 해녀박물관 갔을 때 담임 선생님께 엽서 쓰고 싶다고 이거 샀었지? 띠링. 맞아. 선생님께 편지 썼어? 이거 오늘 드리려고? 그래서. 아하, 어차피 선생님한테 엽서를 드릴 거니까 이렇게 하면 안 까먹고 가져올 수 있겠구만. 절대 게임은 놓칠 수 없다는 거지. 응, 잘 챙겨가서 오늘 꼭 받아오길 바래.
냥.
실수가 없길 바래.
냥.
게임은 소중하니까.
냥.
라임, 오늘 드디어 방학이네. 방학식 잘하고 와. 안녕.
빠빠.
사랑. 라임씨, 가져오셨나요?
네? 네.
든든, 드르든, 든든, 드르든. 드디어 도착하셨습니다. 라임이의 총괄평가 결과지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인정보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빠가 먼저 살짝 보고서 자체 모자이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길라임씨 겁내 뿌듯?
우와.
아주 표정이 좋으십니다.
여기서부터 보여주면 될 것 같은데.
좋아? 어때요? 됐나요?
자, 여기 길라임.
자, 보니까 90% 이상의 A군요. 라임이의 성적은 따라라란 따단.
다 A야.
우와, 진짜해?
다 90%라는 게 무슨 말이야? 성취율.
어. 와, 근데 라임아, 90% 이상은 뭐 90점 이상 이런 느낌인가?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90점 이상이 아니라 95점 이상인데?
내가 또 점수를 다 알지.
점수? 아니, 엄마는 여기 이렇게 뭐 국어 몇 점, 수학 몇 점, 영어 몇 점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A, B, C, D로 나오면 점수를, 응.
그래서 몇 점이야, 그러면? 국어, 수학, 영어
90, 100, 97.5.
97.5?
부분 점수.
아, 한 문제인데 뭔가 한 문제 안에 두 개가 있어서 하나 틀리고 하나 맞고 그런 건가?
응.
어? 그러면은
그러면 평균이 95점이 넘었네?
응.
오, 평균이 몇이야?
95.8888888. 국어 90, 수학 100, 영어 97.5는 나누기 3.
오! 오, 그럼 겨우 간신히 <laughs> 95점을 넘으셔서 게임 시간을 몇 시간 획득하셨나요?
10시간이요.
10시간 아니지.
내가 증거물이 또 있지?
<laughs> 뭐, 증거물이 있다는데?
뭐라고?
아니, 95점 이상이면
증거가 있다니.
10시간이었던가? 우리가 그렇게 게임 시간을 많이 줬어? 어? 뭔데요? 아,
뭐야, 이거 언제 쓴 거야?
이거 안 버리고 가지고 있었어?
이거 라임이 총괄평가 95점 게임 10시간.
봐봐.
야, 이거 언제 썼어, 이거는?
응.
약속은 화이팅!
지키는 거. 자.
야, 이거 사인했네?
이걸 가지고 <laughs> 사인했지.
근데 있잖아.
어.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건데?
여기서 엄청난 일이 있어.
뭐?
나는 60, 80점 이상도 되고 85점 이상도 되고 90점 이상도 되고 95점 이상도 되니까 이걸 다 파는 거냐.
응. 어. 응, 아니야. 아, 우리 라임이가 60점 아래여갖고 학원을 보냈어야 되는데 또 95점을 받아갖고 게임 10시간을 획득하셨네. 그래도 우리 라임이가 1학기 동안 공부 열심히 했다는 거를 지금 이렇게 나타내줘서 너무 고맙네. 자, 길라임 씨에게 박수! 박수! 게임 10시간을 획득하셨습니다! 딴단, 따라단, 딴단, 따라단. 자, 제1회 길라임배 5학년 1학기 총괄평가 상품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자, 시상에는 롤롤 아버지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전달하시죠.
오, 축하합니다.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겠지, 라임아? 이거를 사용할 때마다 한 장씩 띄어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지?
근데 이거 만약에 가지고 있다가 떨어지면 어떡해?
그거는 관리 소홀인 길라임 씨께서 뭐 책임지셔야 되는 사항입니다.
그래? 어. 잘 보관해야 되는 거야.
그럼 잘 보관해야 되는 거야.
그래.
엄마, 나 이거 하루에 다 몰았어도 돼?
어? 이거는 이 10시간은 그냥 네 거니까 네가 쓰고 싶을 때 언제든지 쓰면 돼. 어? 10분씩, 하루에 10분씩 써도 돼.
그래도 돼?
그래도 되지.
그러면 이거 10장으로 나눠서, 10조각으로 나눠서 써야 돼?
6조각이지.
응? 라임, 카페 왜 왔지?
응. 게임하러.
게임? <laughs> 오늘 게임 몇 시간 쓸 거야?
2시간.
2시간? 자, 그러면 자, 여기 과감하게. 오호, 2시간 뺐어. 이제 8시간 남았어.
붙여.
시원한 음료 마시면서 게임 열심히 하세요.
응. 이따 집 가서 다시 붙일게.
응, 아니야. 오늘은 무슨 게임 할 거야?
오늘은 로블록스 할 거야.
로블록스 할 거야? 귀여워, 라임이 캐릭터. 귀여워.
짜잔. 내가 여기를 통과를 못했어.
롤롤 라임.